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될 코인은 리플 XRP 코인입니다. 자, 리플 코인 12%의 폭등력, 셧다운 종료의 기대감에 따라서 코인 시장이 들썩거리고 있는 확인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XRP 리플 코인 오래간만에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물론 많이 올라간 게 아니죠. 또한 리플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도 상승, 이더리움도 상승합니다. 자, 그 이유가 뭡니까? 바로 대외적인 이벤트가 종료가 되었다. 바로 미국의 셧다운이 시장에 얼만큼 큰 영향을 주었는지를 현재 보여주고 있는 단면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죠. 차트만 살짝 보더라도 지금 얼마입니까? 3,750원. 여기 이 박스권을 이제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5,000원부터 3,000원, 3,300원대까지 하방 압박을 받고 다시 한번 상승력을 갖고 오고 있는데 이게 많이 올라갔다라는 부분은 절대 아니라는 거 거듭 강조 말씀드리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트코인 또한 5%대의 반등력을 보여주고 있고 미국의 셧다운 종료 기대감에 따라서 위험자산, 바로 주식도 마찬가지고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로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시점을 말을 하고 있다는 거. 이러한 부분은 당연하겠지만 강력한 상승의 모멘텀을 주고 있는 모습이다. 왜? 대외적인 이벤트였던 관세는 아직도 진행 중이지만 이 셧다운이 끝났다라는 것만으로도 떨어졌던 그 이유만큼은 확실한 불확실성에서 이제는 확실성으로 바뀌고 있는 시장의 모습을 확인한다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XRP 리플 코인은 13%의 급등력을 보이면서 정부의 셧다운 종료, 그리고 뭐가 나옵니까? 셧다운 종료라면 ETF가 곧 출시가 될 것이다. 왜? 셧다운이라는 것은 미국 정부가 일을 못하는 거죠. 그렇다는 것은 SEC라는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가 XRP 리플 코인에 ETF를 신청하고 승인해 주는 것 또한 늦어질 수밖에 없죠. 근데 셧다운이 종료가 된다. 리플의 ETF 또한 기대감이 다시 살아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거래량 또한 2배가 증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이러한 부분은 강력한 상승 시그널을 같이 전달하고 있다. 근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여전히 하락 압력을 많이 받았다가 이제야 이만큼 올라온 겁니다. 이게 많이 올라왔다 생각하시는 분들 아무도 없죠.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 바로 ETF에 대한 모멘텀과 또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확장력이 더욱더 커질 거니까 이 부분들은 시장에 XRP 리플 코인의 상승력을 추가적으로 가져갈 거라는 거. 그럼 이 부분에 맞춰서 매수와 매도의 대응, 비중 관리는 어떻게 될까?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을까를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함께하면 너무 좋겠죠. 지금 영상도 무료로 잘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링크만 클릭하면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기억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XRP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먼저 한번 보시죠. 자, 리플의 고래들은 왜 갑자기 움직임을 보였을까? 이게 오늘 오후에 나왔던 뉴스거든요. 거래소의 이동에 따라서 시장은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다. 자, 고래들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고래가 누굽니까? 기업이고 기관이죠. 자, 이러한 아이들이 투자를 합니다. 투자를 하는데 강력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는 코인들의 그만큼 매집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하겠죠. 그러한 부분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 리플 코인이야말로 확실한 상승의 기대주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미 다 알고 있으실 겁니다. 말씀드렸던 ETF라는 강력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 ETF는 뭡니까? 펀드죠. 펀드라는 건 개인들의 자금만을 운영할 수가 없다. 고래들의 자금 유입이 무조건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기 때문에 시장의 기대 심리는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죠. 또 뭐가 있죠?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와 1대1로 연동된다. 자, 이건 어떤 걸 말합니까? 미국이란 나라 입장에서 자신들 달러가 더 강하게 만들어지고 있는 이 스테이블 코인은 무조건 함께 갈 수밖에 없는 거라는 거. 이러한 부분은 시장의 기대치를 당연히 높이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군다나 지금 현재 이거는 시작일 뿐이다. 상승력에 대해서 기대치는 더욱더 높이 올라갈 거야. 왜? 리플의 폭발적인 상승 구조에 따라서 틀려지겠죠. 자, ETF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가 달러랑 1대1로 연동된다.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달러랑 연동된다는 건 어떤 걸 말합니까? 리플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은 RLUSD라고 하죠. 자, 이 부분은 설계 자체가 미국의 기관용으로 설계가 되었어요. 이건 어떤 걸 의미하죠? 기관용으로 설계됐다. 국가 간의 송금 거래 또한 국제무역에서의 거래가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이용이 된다 라고 한다면 어떻습니까? 스테이블 코인의 확장세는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죠. 그래도 그럴 것이 이러한 뉴스가 많이 나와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글로벌 결제의 새로운 표준을 만들 것이다. 리플 2.29달러, 이더리움 3,416달러, 비트코인 10만 1,865달러. 자, 리플과 이더리움, 비트코인, 왜 이렇게 메이저 코인들이 쭉 이름을 나열됐을까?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의 확장력은 이들 코인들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걸 한 번 더 기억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에서 확실한 시장의 기대치는 이 XRP 리플 코인의 스테이블 코인을 얼만큼 많이 활용하는 기업들이 많아지냐, 그게 중요하겠죠. 자, 이 뉴스 한번 보세요. 자, 리플 전략적인 공개가 나왔는데 리플의 실사용 수요가 확대가 되고 있다. 이게 11월 9일 어제 날짜 나던 뉴스예요. 리플 보유자들은 필독해야 됩니다. 왜? 리플은 기업들의 참여, 스테이블 코인의 결제 확대 계획이 발표가 됨에 따라서 확실한 장기 가치의 상승 신호가 계속적으로 해석되고 있다라는 거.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리플 코인을 사 모으겠다라는 기업들이 엄청 많죠. 자, 하나씩 살펴보시면 비보파워 인터내셔널 나스닥 상장사는 1억 2,100만 달러, 또한 웰지 스텔스는 5천만 달러, 웹버스 인터내셔널은 3억 달러, 메사리는 4억 7,100만 달러를 넘어섰다. 그만큼 확실한 XRP 리플 코인을 사 모으는 기업들이 이렇게나 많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면 리플을 왜 사 모을까? 당연히 실사용이, 실수요가 그만큼 늘어나 있는 현재 시점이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XRP 리플 코인의 스테이블 코인이 지난 3,500원 선부터 3,500원까지 올려놨던 뭐였습니까? 미국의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그만큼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나왔다. 상승력은 엄청나게 끊임없이 올라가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 ETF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살아날 수밖에 없고 스테이블 코인의 확장력이 더욱더 늘어난다. 추가적인 슈팅 구간, 이 전고점이었던 5,000원을 돌파하는 시점은 50% 추가 슈팅 구간이 나온다. 당연히 7,500원까지 빠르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매우 높은 시점이에요. 그래서 현재는 이 4,000원대, 지난 박스권의 하단이었던 4,000원대를 어떻게 돌파하고 안착하느냐, 그리고 그 이후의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 또한 리플에 투자하는 관점을 새롭게 가져가야 된다는 것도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XRP 리플 코인 영상 어떠셨습니까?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될까? 앞으로 수익과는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체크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모두 다 무료거든요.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링크만 클릭하고 들어와서 확실한 수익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